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단락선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여기 검류계 동일하게 있고 알 원, 알 투 가변 저항이 있고요. 자, 그럼 여기에서 어, 일반적으로 이 가변 저항 값을 제로라고 놓고요. 전선 자체의 저항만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고장점이 발생하게 되면은 우리가 궁금한 X 있죠? 이 X와 나머지 길이가 어떻게 되죠? 이만큼이 L이에요. 그러면은 반대쪽 요만큼도 L입니다. 그럼 여기 고장점까지의 거리를 빼면은 엘 마이너스 엑스고요. L과 더하게 되면 이쪽을 단락시킵니다. 이 전체 길이가 바로 이엘 마이너스 엑스가 되겠죠. 아, 그러면은 전체 이 전선로의 저항이라는 거는 고유 저항과 이 단면적은 동일하니까 무시하고요. 길이에 비례합니다. 길이가 얼마다? 이엘 마이너스 엑스다. 그럼 고장점까지의 거리, 이만큼의 저항 또한 X에 비례하겠죠. 아, 그래서 X와 이엘 마이너스 엑스를 가지고 계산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만큼, 그리고 반대쪽 요만큼을 서로 비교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휘스톤 브릿지 뭐라고 했어요? 서로 반대편 저항끼리 곱했을 때 똑같다. 반대편 저항끼리 곱했을 때 똑같다. 그 식이 바로 이 식이 됩니다. 자, 시험에 나오는 공식이 되겠습니다.